오늘 이제 그 공동행동 마지막 날이라 오늘 일곱 시에 락 페스티벌이 있는데 그 락 페스티벌 준비 좀 하고 한 두세 달이면 사실 끝날 줄 알았어요. 두세 달이면 끝날 줄 알았는데 사실 저희들이 이제 공장에서 그냥 자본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길거리로 쫓겨나가지고 그 공장으로 다시 돌아가기 위해서 이제 뭐 이렇게 투쟁을 진행해왔던 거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부분은 어떻게 그냥 하루하루 그냥 충실하게 투쟁에 임하다 보니까 뭐 이렇게 좀 이천 일이라고 하는 기간까지 오게 된 것 같고, 어 뭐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다고들 하듯이 우리 투쟁도 반드시 끝은 있을 거라고 보고 그 끝을 이제 어떻게 어 장식을 할 건가에 대한 부분만 이제 남아 있는 것 같은데.
오늘 하겠어. 이거 쫄아가지고 이 쟁쟁한 멤버들 앞에서.
그래도 해야죠, 어떻게. 이제 웃음을 줘야 될 사명과 의무가 있기 때문에 예, 웃음을 줘야 돼요. 하하하. <laughs>
관객들이요? 지금 계속 오고 계신 것 같아요. 꽤 많이 오신 것 같네요. 네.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그냥 한 번만 말씀해 주시면 안 돼요?
트위터에서 보고.
어제 위장폐업 정리해고 꺼져. 네.
하나는 겨우 한쪽이라도.
바로 아주 멀끔하고 잘생긴 사회자가 오실 겁니다. 들어오시면 바로 큰 박수 어, 쳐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재밌게 어, 그리고 신나게.
그럼 우리 콜밴 소개시켜 드릴게요. 베이스의 김경봉, 콜밴에서 가운을 맡고 계시는 임재춘 형님입니다. 가끔씩 호응이 좋고 기분이 좋으면 관광버스 춤을 추시니까요. 사심을 버리지 못해서 결국 리드 보컬을 놓지 않고 계시는 우리 콜밴의 얼굴 <laughs> 이인근 지회장입니다. 투쟁에서 꼭 승리하고 장가가겠다고 선언을 했다가 아직도 장가를 못 가고 있습니다. 이천일 장석천을 위해서도 꼭 승리해야 되는데 <laughs> 어, 고음을 담당하고 계시고요. 우리 장석천 사무장님입니다. 예, 그러면 여러분의 큰 함성과 박수로 첫 공연 콜밴 공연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콜밴입니다. 아, 당신은 노조 탄압왕, 아, 당신은 위장폐업왕. 우리는 일을 하고 싶다. 우리는 일을 하고 싶다. 끝까지 투쟁해서 현장으로 갈 거야. 감사합니다.
그저 너를 좋아하고 있는 것뿐이니까.
이러한 것들이 이제 앞으로 우리가 이제 생활하는 데 있어서 더욱더 큰 힘이 되고, 어, 이제 모든 사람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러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길로 가는 데 이제 한 발짝 더 나아가는 그러한, 어, 어, 위치에 도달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많은 투쟁 사업장이 있어서 저희들의 문제는 좀 잘 알려지지는 않았지만은 중요한 일입니다. 해외라, 해외에다 공장 이전을 해놓고 폐업했다 하면서 정리해고 시키면은 그것이 정당화될 수가 없다는 것이 우리의 투쟁입니다. 이 투쟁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시리라고 믿고 저희들 포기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끝까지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